네, 이번 문제의 정답은 B번입니다. 처음 이제 막 중국에 왔을 때 나는 어떤 것도 습관이 되지 않았어요 라는 문장인데요. B번 刚来中国的时候我什么都不习惯 이라고 합니다. 사실 이 문제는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그리고 틀려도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는 문장이에요. 쉬워 보이고 틀려도 티가 잘 안 나는. 그런데 실제로 한국 학생분들은 무엇 무엇 도, 무엇 무엇 다 이런 식의 의미로 우리가 많이 이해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정말 우리가 많이 틀리는 표현이거든요. 요거 하나 원포인트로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부사 也와 都는 모두 다 개괄, 총괄을 나타내는 어떤 범위 부사입니다. 그러니까 전체를 포괄하는 범위를 나타내는 거죠. 그래서 한국어로 뭐뭐도, 모두 다 뭐 이런 의미를 나타내요. 그래서 얼핏 쓰면 비슷해 보이지만 이것도 일종의 고정격식 틀이 있습니다. 그래서 每라는 단어라든지 每 모든, 全 또는 任何 같은 부사나 대명사와 함께 쓰여서 고정격식을 이룹니다. 每都,全都,任何都,什么都 요렇게 패턴 하나 외워두시면 좋아요. 자, 예문을 보시면 지금은 어디에서든 어디를 가든지 다 중국어를 들을 수 있다 이런 문장은 现在什么地方都能听到汉语 이렇게 쓰는데 요게 也로 쓰는 분들이 꽤 있어요. 现在什么地方也能听到. 그러니까 그냥 중국어로 들어도 뭐 그렇게 이상하게 귀에 거슬리게 들리지는 않아요. 또 중국 친구들도 그냥 끄덕끄덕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 패턴에는 什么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뒤에는 都로 같이 결합해 주는 게 더 올바른 표현이다. 现在什么地方都能听到汉语 이렇게 쓰는 게 좋고요. 또 밑에 문장 보시면 이것은 이는 나 혼자만의 희망이 아니라 전 세계인의 모두 같은 생각일 것이다. 이런 문장인데요. 这不是我一个人的希望. 이것은 我一个人 한 사람의 希望 희망이 아니라 好像 마치 全 또 나와 있으니까 全 누구 또 이렇게 가는 거죠. 全世界人都是 모두 다 这样的想法 이러한 생각이 있다. 이렇게 쓰거든요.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도 한국어를 하다 보면은 우리 문법, 국어 문법하고는 좀 다르게 그냥 일상생활에서 쓰는 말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중국어도 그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걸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본 겁니다. 그래서 每都,全都,任何都,什么都 요렇게는 딱 고정격식으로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병구찾기는 처음 중국에 왔을 때 난 아무것도 적응이 안 되었다. 이 표현은 刚来中国的时候我什么都不习惯 이라고 표현합니다.